문서의 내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날짜 입력합니다. 22년 슬래시 또 슬래시 하고 날짜 입력했는데요. 이것을 연월일로 바꿔봅니다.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표시 형식에서 날짜, 오른쪽에 형식 중에서 연월일로 바꾼 다음에 확인 눌러주면 되죠. 품명 입력합니다. 탭키 눌러서 오른쪽으로 이동한 다음 내용을 입력합니다. 금액 같은 경우에는 수식을 이용하는데요. 이퀄 한 다음에 수량 곱하기 단가, 엔터 치면 금액이 나옵니다. 내용 입력했습니다. 번호 입력합니다. 1 입력하고 2 입력한 다음 두 개를 지정하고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기면 됩니다. 그럼 순차적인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품명 같은 경우에는 들여쓰기 합니다. 이게 보기가 낫겠죠. 유형도 마찬가지고요. 금액은 이미 계산이 되었기 때문에 채우기 핸들로 잡아당기면 자동 계산이 됩니다. 납기일은 복사해서 나머지 부분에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단가에 1000단위 콤마 찍어줍니다. 단가와 금액에 1000단위 찍어주고요. 번호 가운데 정렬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봅니다. 그리고 맨 밑에는 여백, 빈 여백을 대각선으로 그어줍니다. 삽입에서 도형, 선, 첫 번째 선, Alt키 누른 상태에서 맨 마지막까지 잡아당깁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붙습니다. Alt키 누르는 이유가 셀 안에 정확하게 붙게 하기 위해서 Alt를 누릅니다. 컨트롤 F2를 눌러서 인쇄 미리 보기 가서 페이지 설정에 가서 여백에서 왼쪽 오른쪽 여백을 조정해 줍니다. 그리고 인쇄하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